누군가에겐 연예인 자극을 저도 많이 받았어요. 그 영상 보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버가든이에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촬영장 브이로그를 한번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숏폼 드라마 촬영이 있어가지고 장소는 평택이에요. 그래서 지금 90km 가량 운전을 해서 가고 있고요. 오늘 일반 촬영 브이로그 약간 이런 컨셉으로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1km 앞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그러면 안녕. 동그란 거야? 일단 지금 촬영 현장에 도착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유튜브도 구독해요.
네, 유튜브. 아, 진짜요? 대박 사건.
팬입니다. 김혜림. <laughs> 어떻게 503 제가 사진 찍은 것도 보여드릴까요?
아, 진짜요? 대박 사건. 우와, 대박.
맞죠? 연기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깜짝.
구독자라고 알아봐주는 사람 만나는 게 엄청 힘이 되더라고요.
누군가에겐 연예인이죠. 근데 진짜 너무 되게 자극을 저도 많이 받았어요. 그 영상 보면서 공연 준비하시는 거랑 그런 것들 보면서 되게 멋있어. 그 일찰표 보고 동명이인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기대는 안 했는데 말 걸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네.
<laughs> 혹시 불편하시면 어떡하지?
아니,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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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니에요. 너무 감사해요. 여기서 이제 학교 씬이 끝났는데 이따가 밤에 술집 씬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카페를 편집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알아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지치지 않고 열심히 활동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또 짜란! 제가 아무래도 지방 촬영도 많이 다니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차에 하나 있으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특히 겨울철에는 차 공기압이 낮아지고 이런 경우가 좀 빈번하게 일어나잖아요. 사이즈도 엄청 컴팩트해요. 보면 이 스탠리 텀블러 보이죠? 요것보다 작아요. 너무 사이즈가 귀여우니까 그냥 트렁크에 하나 가지고 다니는 게 전혀 부담이 없는 사이즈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디자인도 너무 예뻐요. 저도 타이어 공기압을 제가 직접 주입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이걸 내가 쓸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진짜 너무 간편한 거예요. 충전기는 그냥 C타입으로 충전을 하면 되고, 자동차 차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너무 좋은 꿀템인 것 같고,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스포츠용품 공 이런 것도 바람 빠졌을 때 얘로 주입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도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또 같이 좋은 거 구매하자는 마음으로 링크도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저는 이제 카페에 가서 좀 편집을 해볼게요. 편집을 하고 왔습니다.
또 편집을 끝냈다. 안녕. 저는 지금 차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 현재 12시 10분 정도가 돼서 30분까지 콜이어가지고 화장을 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얘를 어쨌든 이쪽이든 뭐든
아, 맛있겠다.
잡았어 내가.
짠! 야, 너 영은이랑 결혼 언제 하냐?
아, 그러니까 좀 튕기네. 야, 됐고 짠이나 하자, 짠.
네, 짠! 짠!
컷 오케이요.
컷 오케이요.
지금 새벽 2시 이제 끝나가지고 짐 챙겨서 집으로 갑니다. 그쵸. 지금의 이 감정을 또 기록하고 싶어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또 켰어요, 여러분. 어쨌든 촬영장에서 저의 구독자 팬분을 만났잖아요. 제 채널의 정체성을 잃어갈 때쯤에 제 채널을 같이 키워가는 거는 사실 다 진짜 우리 플로어분들이랑 같이 커 나가는 채널이구나, 이런 거를 또 한 번 오늘 느꼈고, 사실 얼마 전에도 제가 혜화에서 공연 보는데 팬분이 저를 알아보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그분도 이제 배우 지망생이라고 하면서 저 보면서 이제 좀 꿈을 꾸고 희망을 이뤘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뿌듯하고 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사실 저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진짜 너무 많이 해주는 거예요. 오히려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고, 감사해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촬영을 이렇게 하고 집으로 갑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